안녕하세요, 조반장입니다. 어, 여기 현장도 다 끝이 났습니다. 어, 여기 일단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자꾸 이제 문의로 금액이 얼마나 들어가냐 자꾸 이렇게 여쭤보실래 제가 아예 이제 지금 한번 오프닝 때 얼마 들어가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 인테리어를 이제 인테리어 업체에 여기를 이제 견적을 넣어서 받으시면 요새 이제 인건비들도 많이 상승을 하고, 그래서 싸야 평당 한 백오십 나오실 거예요. 비싸면은 뭐 이백, 이백십, 이백이십 이 정도. 그러면 여기가 백칠십 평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평당 이백을 곱하면 일이 칠십사 해서 삼억 사천. 엄청나죠? 그리고 백오십 해도, 평당 백오십을 해도 계산은 지금 안 되지만은 최소한 이억 가까이 이상이 인테리어 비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뭐 이제 저한테 여쭤보시는 분들은 거의 인테리어가 이제 너무 비용이 비싸니까 이제 조금이라도 싸게 할 수 없을까 해서 이제 여쭤본 분들이 이제 많은데, 이렇게 셀프로 해서 인테리어를 다 하실 경우, 여기 사장님도 이제 인테리어 업체가 없이 목수인 저를 불러서 인테리어 목공을 잡아놓고 이제 공사를 들어간 건데, 이렇게 해서 셀프로, 반셀프로, 어, 셀프는 아니죠, 반셀프죠. 반셀프로 인테리어를 할 때 얼마가 들어가냐 물어보시는데, 뭐 목공이 뭐 대충 얼마 얼마 뭐 얼마 다 이렇게 세세하게 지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목공 시작해서 다 끝나고 바닥이랑 타일까지 하고 뭐 이런 소방 설비하고 다 했을 때 평당 칠십에서 팔십 선 정도에 끝납니다. 그게 이제 보통 예, 맥, 맥시멈 팔십 정도면 끝나요, 대부분. 그리고 그러면은 여기가 백칠십 평이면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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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이, 오십육. 예, 계산해 보시고요. <laughs> 암산이 안 되니까 평당 칠십이다 그러면 칠은 칠, 칠육, 칠칠이 사십구, 뭐 일억 천, 일억 이천 요 정도의 금액대가 되겠죠. 예. 근데 어쨌든 그거보다도 훨씬 덜 들어갔어요, 여기도. 예. 평당 육십에서 뭐 고정, 평수가 커질수록 덜 들어가요. 예. 만약에 저희가 여기 다 공사 끝나고 나왔을 때 제 예상에 총 다 해서 한 팔, 구천 정도에 끝날 거라고 예상을 하거든요. 페인트니 바닥이니 다 했을 때 제 지금 예상에 구천 정도, 일억은 안 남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싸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남은 게 이제 바닥, 페인트, 속안에 타일 요 정도인데, 타일 같은 경우는 이제 데코 타일로 하면 오륙만 원대에 에버롤이랑 블럭이랑 다 깔게 되고, 페인트 같은 경우도 한 천사오백만 원대에 여기 다 이제 돌리실 거예요, 페인트를 아마. 예. 그 정도 해서 이제 금액대가 이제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요 보시고 만약에 인테리어를 하고 싶은데 헬스장 하고 싶은데 어쨌든 평수가 크기 때문에 헬스장은 금액이 고민이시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싸면 육십, 칠십, 좀 비싸면 칠십, 팔십 정도 평당, 예, 그 정도에 다 끝나게 돼요. 인테리어가 간판하고 에어컨 빼고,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 빼놓고, 예, 굉장히 인테리어가 싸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연락을 주십시오. 제가 가서 성심성의껏 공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아무튼, 예, 이제 여기 다 끝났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전면부는 다 사시, 샤시예요. 샤시고, 여기 만들었을 때도 잘 안 나왔는데 지금 이제 등박스가 위에 다 돌아가거든요. 사진에, 영상에 잘 안 나올 거예요. 어두워서. 나중에 조명 달고 예쁘게 나오면 이제 다시 올려드릴게요. 어쨌든 등박스가 다 돌아갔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저쪽에 이제 전면부 길게 거울 하나 들어가고, 이쪽에 이렇게 간접 조명 나오는 거울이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저쪽도 거울. 그리고 이제 이쪽, 이쪽 공간, 저쪽 공간 또 조그맣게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카운터. 네, 카운터인데 지금은 이제 전원을 꺼놨는데 나중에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조명 들어오게 제가 만들어 놨어요. 이거 왜 안 나오냐, 조명이. 어? 어, 됐다. 지금 이제 티 파이브를 하나만 채워놨거든요, 이쪽에. 자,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 티 파이브 하나만 채워놨습니다. 일단 임시로 두 개를 넣을 거예요, 두 개. 예, 두 개. 두 개 딱 넣어서 구백짜리, 구백짜리 넣으면 양쪽에 백 정도 공간 남고 조명이 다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트로피 진열장이에요. 사장님 트로피 진열장. 그래서 트로피 넣고 조명 쫙 나오게. 그리고 요거를 어떻게 만들까 좀 고민을 하다가 일로 빛이 좀 새 나오게 해서 딱 해주면 예쁘지 않을까 해갖고 순간적으로 이제 좀 머리를 굴려서 만들었는데, 어떤 구조냐면, 이게 만드는 거 영상을 제가 못 찍었던 것 같아요. 바빠서. 네, 그리고 속 안에 보이죠? 틈을 만들어 갖고 가구에, 예, 조명이 딱 들어가게. 이제 나머지도 이제 채워야 되겠죠. 전기사장님이 와서. 그리고 위에는 어떤 구조냐면, 이거 목공하는 사람들이 보면 이제 보-, 예, 이렇게 해서, 예, 속 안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굉장히 이제 간단한 아이디어인데 순간적으로 생각해서 어떻게 여기 빛도 나오고 위로 좀 조명도 퍼지는 효과를 줄 수는 없을까 해갖고 만들어 봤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여기 진열장이고, 요거는 이제 사-, 지저분한데 상담 테이블 한 세 명 정도 앉을 공간, 타-, 최대한 한 두 명 정도 앉으면 여유 있게, 요 카운터 속안에 이제 서랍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가까이서 한번 찍어봐 드리면 이런 구조예요. 이 장은 이렇게 해서 다 이제 문짝을 달았고요. 네, 요렇게 해서, 네, 서랍까지, 네, 서랍까지 다 넣어놨고, 요거는 아마 프린터라고 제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예. 그리고 속안에 들어가시면 <clears throat> 이제 신발장입니다. 여기 신발장. 신발장을 매립식으로 해서 신발장을 놓고 그 전에 벽을 쳐서, 여기 탈의실이거든요. 예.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예. 벽하고 일자 묻혔죠. 벽 속에 신발장이. 그리고 안쪽에서 보면 뭐 튀어나온 거 어쩔 수 없으니까 이제 기둥처럼 된 거죠. 이게 기둥처럼. 예, 그렇게 됐고, 여기가 이제 남자 탈의실이에요. 남자 탈의실. 여기 이제 거울 들어가고, 여기 밑에 이제 이 선반인데 선반에다 문짝을 달아서, 예, 수납, 나중에 수납하시라고, 수납 공간이 부족하실 거예요, 나중에. 그리고 지금 여기가 이제 샤워장입니다. 샤워장인데, 요 위에서만 이렇게 벽을 내리고, 요 안쪽만 해서 조적을 안 쌓고, 이제 나중에 유리 칸막이로 칸을 나눌 거예요. 유리 칸막이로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하나, 둘, 셋, 네 개구나. 남자니까 네 개, 여자는 다섯 칸. 그래서 이제 전면부에 문 열고 각자 개별로 들어갈 수 있게. 아마 완성이 되면은 아마 그 같이 제가 편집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 그 여자 쪽으로 가면, 이제 남자 쪽은 이렇게 해서 해놨고, 여자 쪽은, 아니, 남자 쪽은 이렇게 오픈으로, 어차피 문을 양쪽 구석으로 냈기 때문에 보일 염려가 없어요. 칸막이까지 딱 쳐놔서. 그리고 여기는 이제 문을 달아놨는데, 이쪽은 여자, 이쪽은 깜깜해서 찍을 수가 없네. 똑같은 구조예요. 똑같은 구조. 칸만 넓죠. 칸만. 칸만 넓고, 요거는 이제 이런 거는 수건 수납장. 예, 수건하고 small, medium, X-large 옷장하고 수건. 그리고 평수가 크다 보니까 한참 걸어가네. 저기 보이는 가구들은 이제 저쪽 벽면에 배치될 겁니다. 운동 가방, 사람들 갖고 온 운동 가방 놓는 그런 용도의 가구를 짜놓은 거고, 이쪽 거울, 네, 저쪽 거울. 그리고 요거는 조-, 간접 조명이 들어갈 거울, 간접 거울은 아니고, 이쪽에서 볼까?
예, 요거는 여기에 이제 티파이브가 들어가서 조명이 들어갈 거예요. 요거는 예, 조명이 들어온 상태에서 찍어야 되는데 아마 전기사님이 아마 찍어다 주면 같이 편집을 해서 예, 올려볼게요. 조명 들어오면 굉장히 예쁠 것 같거든요. 지금 화면으로는 잘 구분이 안 되지만 이렇게 칸칸칸칸칸 해서 지금 빠대질 해놔서 또 보기에 또 이상해요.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조명 들어갈 공간입니다. 조명. 이렇게. 그 포토존이에요, 포토존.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기에 가운데 조명이 들어가고 여기는 가운데 이제 조명선을 하나 더 뽑았어요. 간판 로고 붙이라고, 여기 로고. 로고 붙이고, 혹시 이제 손님 중에 인플루언서나 유명한 여자분이나 누가 와서 사진 한 장 딱 찍고 인스타에 올리면 광고 효과가 저절로 나오겠죠. 아, 이거 어떤 헬스장이구나. 예, 그래서 포토존을 좀 신경 써서 만들어 놨습니다. 예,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쪽에 또 따로 공간이 방이 하나가 더 있어요. 저쪽에서 들어온 거죠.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유산소존입니다. 유산소. 예, 여기는 스트레칭 존. 예, 저 속안에 이제 거울 다를 거예요. 거울. 예, 예, 이렇게 해서 이 현장도 이제 끝이 났습니다. 예. 요새 이제 너무 경기 불황이라 그 오픈할 때, 헬스장 오픈할 때 부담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인테리어 업자가 와서 인테리어를 하나, 반 셀프로 하나, 어차피 제가 와서 구십 퍼센트 이상 다 잡아놓거든요. 그럼 제가 와서 일을 하고 나간 다음에 페인트 칠하고 바닥 깔고 샤워장 가고 거기 타일만 붙이면 인테리어가 끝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들어와서 이제 뭐 부르세요, 뭐 부르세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해드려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주세요. 예. 인테리어 생각보다 쉬-, 싸고 쉽게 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